이천이십일 년 선교한국 ON다 대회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ON다 대회 어떠셨어요? 너무나 따뜻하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시죠? 여러분들의 모습이 담겨있는 사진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지던지요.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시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선교한국 대회를 섬겨주신 모든 분들 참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피땀 눈물로 아주 귀한 삼 박 사 일 보냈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많은 시간 동안 건강과 기쁨 잃지 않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년 뒤에 만나요.
선교한국 이공이일 대회 모든 스태프분들, 특히 원희 간사님, 홍리안 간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섬김을 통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안전하고 은혜 가운데 이 선교한국 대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이웃과 더 가까워지는 그 시작이 될 것을 믿습니다. 선교한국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교한국 대회 기꺼이 섬겨주신 목사님, 선교사님, 간사님, 그리고 각자 직장인 분들, 평신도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선교한국 강의를 통하여 어떤 식으로 선교적 삶을 살아가야 될지 많이 고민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선교한국을 참여하면서 함께 어, 이런 선교의 비전을 같이 한 사람들을 만나 뵙고 함께 간증을 들으면서 더욱더 많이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선교한국을 참여하면서 코로나 시국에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할지, 어떻게 선교하며 나아가야 할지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에 운영에 어려움이 많으셨을 텐데 저는 비대면 집회여서 참가가 가능하여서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섬겨주신 많은 분들, 각 섹션에 도움 주신 분들, 특히 삼십사 조 조장님과 조원분들, 그리고 뱀 missional 멘토링 멘토분들 모두 모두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교한국에서 받은 마음들을 잘 간직하여서 저의 일상의 선교적 삶을 살아내는 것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이번 이천이십일 년 선교한국 온다 대회를 위해 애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선교사님, 간사님, 멘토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하나님께서 선교하심을 가까이서 보며 은혜를 가득 누릴 수 있었어요. 앞으로 있을 엠 백도 응원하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온다 대회를 섬겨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많은 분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려운 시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애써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